얼굴 왜 이렇게
지사님 이제 됐어요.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이게 미리 보기라는 거 아니야? 그치?
이거 실시간으로 나.
아니야, 지금 이제 하고 이제 시작 누르면 나오는 거 같아. 좀만 더 멀리 할까?
오, 나온다. 나와요.
나올까?
어. 나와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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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언제야?
나오네.
할까요? 할까? 응? 소리 들리겠지?
응.
소리 들리겠지?
우영 혹시 소리 들려?
소리 들려?
마이크 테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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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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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들리?
응. 들리시나요?
이게 봐봐.
잘 들려요?
이게 되다 말아. 봐봐. 되다가 잘 들려요? 잘 들려? 근데 내 것도 안 된다?
내 거는.
응, 된다. 할까?
이게 빠지네.
할까?
시작.
네. 한다. 시요. 했다. 시요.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강진 라이브 톡톡 쇼 진행을 맡은 정연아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께 강진 반값 여행의 모든 것을 소개할 반값 관광 가이드 김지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남도 끝자락에 있는 강진에서 오셨군요. 강진은 어떤 곳인가요?
네, 제가 강진을 소개해드리자면요. 놀거리도 최고, 먹거리도 최고, 축제도 최고, 마음씨도 최고인 고장입니다. 올해는 특히 반값 강진 관광회를 맞이해서 여러분을 위한 강진만의 최고의 이벤트, 누구라도 반값 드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누구라도 반값 드림 강진 이벤트는 뭔가요?
누구라도 반값 드림은 올 여름 강진에서 시원하게 즐기는 모든 관광객에게 강진 여행 비용의 50%를 강진 사랑 상품권으로 드리는 이벤트예요.
진짜 누구나 반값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당연하죠. <laughs> 강진을 방문하는 관광객은 누구나 우리 가족, 친구, 연인, 각종 모임 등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남편분이랑 오셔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laughs>
혹시 그러면 단체 말고 혹시 개인으로 오시는 분들도 하실 수 있나요?
네, 개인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개인은 최대 5만 원까지, 또 2인 이상 팀은 최대 20만 원까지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반값 혜택 받으려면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죠?
제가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에 강진 반값을 이렇게 검색을 해주세요. 잘 보이시나요? 강진 반값? 조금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네이버에 강진 반값을 입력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와요. 저희 홈페이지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 사전 신청하기 보이시죠? 여기 사전 신청하기 들어가셔서 유의사항을 좀 보시고 간단한 인적사항과 또 여행하고 싶은 일자, 그리고 관내에 거주한다는 신분증 사진만 업로드를 하시고 여기 신청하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신청이 끝나요. 1분만 투자하시면 바로 신청하실 수 있으세요. 너무 쉽죠?
그러면 혹시 여행에 사전 신청 못하고 당일에 가시는 분들은 혹시 여행 혜택을 못 받나요?
아니요. 당일에 신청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원래는 여행하기 1일 전까지만 이렇게 해당이 되는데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이제 당일에 오신 분들도 바로 사전 신청하고 여행하시고 혜택을 바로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혹시 그러면 정산 신청 후에 정산금은 어떻게 수령할 수 있을까요? 강진사랑 상품권으로 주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럼 지류 상품권으로 주시는 건가요?
네, 정산 신청과 정산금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까 여기 강진 반값 홈페이지 보이시죠? 여기 또 정산 신청하러 가기가 있어요. 이제 여행 끝난 후에 강진 반값 홈페이지에서 정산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이게 갖가지 몇 가지 이제 영수증이랑 증명 사진들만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정산 신청하시면 저희가 바로 당일에 지원을 해드려요. 근데 저희가 지류 상품권으로 강진 사랑 상품권은 돌려드리진 않고 저희가 모바일 강진 사랑 상품권으로 돌려드리는데 모바일 착 어플, 지역 화폐 결제 어플인 착 어플로 모바일 강진 사랑 상품권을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받은 모바일 상품권은 어디서 사용 가능할까요?
네, 강진 사랑 상품권으로 돌려드리기 때문에 강진군 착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해요. 우리 관내에 착 가맹점이 800개 이상, 무려 800개 이상 업체들이 착 가맹점이에요. 따라서 다양하게 사용을 가능하실 수 있으시고요. 혹여나 내가 강진에서 사용을 못하실 수도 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군에서 운영하는 농특산품 쇼핑몰인 초록믿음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신데요. 이 초록믿음 온라인 쇼핑몰에는 농특산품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식품, 관광굿즈, 생활용품 등 다양한 상품들이 있으니 많이 많이 이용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강진 반값 여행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혹시 네이버에 강진 반값 검색하셔서 강진 반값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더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가 있다고 하니 꼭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도 이번에 남편과 한번 강진 여행 가려고 하는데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을까요?
네, 제가 강진으로 여름 휴가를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여름 휴가 관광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혹시 마량 들어보셨을까요?
마량에 가고 싶다 노래는 들어봤는데.
맞아요. 미스터 트롯에서 임영웅 씨가 마량에 가고 싶다 노래를 불러서 유명해진 마량이 있죠. 이제 마량에서 바다 낚시도 하실 수 있으시고 또 매주 토요일마다 이제 마량에서 마량 놀토 수산시장이 열리거든요. 네, 바닷가도 보시면서 회도 먹고 맥주도 한잔 하시고 생각만 해도 너무 즐겁지 않아요? <laughs> 또한 또 강진의 가우도라는 섬이 있어요. 가우도에서 해양 레저를 즐기실 수 있는데 집트랙도 타실 수 있으시고 또 제트보트도 타실 수 있으시거든요. 또 이제 가우도에 함께의 길이라는 둘레길이 있어요. 거기서 산책도 하시면서 건강도 챙기시면 됩니다.
저희 지금 이거는 누구라도 반값 드린 강진 저희 소개 전단지예요. 잘 보이시나요? <laughs> 잘 보이시나요? 혹시라도 저희 이제 전단지나 이제 홍보물 받고 싶으신 분은 강진군청 문화관광과 관광진흥팀 김지혜 주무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빠르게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제가 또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가 이번 여름에 축제가 2개나 열려요. 저희 보은산 브이랜드에서 6월 28일부터 3일간 수국길 축제가 열리고요. 또 우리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맥주 파티 하맥 축제가 열려요. 여름에 반값 신청하셔서 친구들과 또 연인과 또 가족들과 강진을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laughs> 여기는 어디?
누구라도 반값 드림 강진.
강진으로 많이 많이 와주세요. <laughs>